안녕하세요, 나상명 주방장입니다. 오늘은 부대볶음을 해볼 건데요. 부대볶음을 이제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일반적인 부대찌개에 라면하고 국물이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간을 좀 세게 해서 밥 반찬으로 드시기에 아주 좋은 그런 메뉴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재료는 좀 간단합니다. 일반적으로 햄, 소세지, 뭐 베이컨 기호에 맞게 편하게 넣으시면 됩니다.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, 아시다시피 햄류에도 염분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필요한 만큼 그냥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. 이것 때문에 간이 바뀌지는 않고요. 그 다음에 야채가 좀 필요한데 양배추하고 대파, 그 다음에 양파, 밑에 양파 있습니다. 양파까지 같이 넣어줬고요. 그 다음에 양념입니다. 이건 양념인데 이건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릴게요. 대단할 건 없는 양념인데 그래서 어느 정도 양념이 돼야지 이게 간이 좀 맞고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김치입니다. 김치는 우리 일반적인 김치예요. 김치 직접 담가서 쓰시는 분도 뭐 그냥 쓰시면 되는데 묵은지는 안 어울립니다. 묵은지는 안 어울리고 그냥 생김치나 살짝 익은 정도 그냥 뭐 평범한 김치 쓰시면 돼요. 저는 이거 그 마트에서 파는 막김치로 일부러 지금 준비를 했는데 바로 조리하겠습니다. 코팅팬에 기름을 좀 둘러주시고 조금 달궈지면 자, 햄류부터 먼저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굳이 하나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저희가 이제 부대찌개나 부대볶음 이런 종류에다 햄을 쓰실 때는 초프트햄이나 스팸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이거를 건강하게 드시려고 하는 분들은 없거든요. 어느 정도 간간하고 그 자극적인 맛 때문에 드시는 거기 때문에 염도가 좀 낮은 햄을 쓰시면은 생각보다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초프트햄이나 그냥 정말 스팸을 사용하시는 게 자극적이고 상당히 맛이 있을 겁니다. 요렇게 쓰시고 차라리 어느 정도 저기 비용을 더 받으시는 거를, 음식값을 더 추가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그래야지 그걸 드시는 분들은 만족을 하시고 만족해서 다시 찾는 거니까 자극적인 음식은 자극적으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여기다 야채를 이제 넣어주겠습니다. 김치도 넣어주겠습니다. 양념입니다. 이걸 너무 많이 뒤적이실 필요는 없고요. 이게 햄이 망가지면 오히려 더 안 좋으니까 베이컨 같은 거 뭉쳐있는 거 이런 것만 잘 떼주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요. 다 된 겁니다. 이게 사실 뭐 햄만 익으면 되는 거니까. 여기다 이제 바로 드실 거면 당면이나 쌀떡 같은 걸 좀 추가하셔도 괜찮고요. 맛있습니다. 밥도둑이에요. 접시 한번 담아볼게요. 이게 소세지나 햄 같은 걸 좀 큼지막하게 써시는 게 보기도 좋고 맛도 훨씬 더 풍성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부대볶음 완성됐습니다. 밥이랑 가져왔는데요. 이제 밥이랑 같이 먹으면 끝내줍니다. 간이 짭짤하고요. 뭐 햄 자체도 간이 좀 돼 있기 때문에 적당히 매콤합니다. 이렇게 한 입. 음, 뭐 스팸 당연히 맛있죠. 음, 너무 맛있어요. 아, 이거 메뉴로 하셔도 되고 직원들 식사 같은 거 하실 때도 좋고 가정집에서도 쉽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. 따라 해보시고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굉장히 맛있어요. 이 메뉴가 사장님들한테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. 지금까지 식당레시피 전문가 나상명 주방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